주식 수사반장의 반장 이종혁입니다. 올해도 이제 며칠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죠? 혹시 작심삼일이라 그래가지고 딱 3일 만에 벌써 계획들 무너지시는 분들 벌써 있으시죠? 그래도 최소한 작심 한 달은 가세요. <laughs> 아유, 3일만 무너지면 좀 그렇잖아요. 하여튼 뭐 여러분들 오늘도 또 여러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종목 위주로 이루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요즘 메일이 그래도 좀씩 더 늘고 있어요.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주세요. 아니 뭐 사연이 없으면 뭐라고요? 예, 노사연. 예. 가수분 아닙니다. 예, 어유, 노사연 씨나 뭐 노사연님 이렇게 해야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들을 주셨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주신 종목 위주로 오늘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담 종목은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이거 뭐 하는 회사인지는 너무 잘 알잖아요. 이름에 있잖아요. 예, 디스플레이. <laughs> 이런 지금 디스플레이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죠? 이거 한번 쭉 보시면 알겠지만 참 이 회사 애증의 회사예요. 예, 짧게는 21년부터 계속 별 볼 일 없는 흐름이에요. 길게 한번 월봉으로 보실래요? 그때 상장한 이래로 2004년부터 <laughs> 보세요. 시세를 뽑은 적이 없어. 진짜 대형주 중에 참 이런 종목들도 드물거든요. 하다못해 코로나 때 이렇게 반짝이라도 해요. 얘는 코로나 때도 반짝한 것도 없이 보세요. 와. 그러니까 LG디스플레이가 개인들이 보면 참 재밌어요. 맨 처음에는 뭐, 그래도 LG디스플레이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우리나라 LCD 엄청 났었잖아요. 그죠? 특히 뭐 증권사 레포트에서도 엄청 좋은 얘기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하다 하다 이제 진짜 너무 안 오르니까 나중에 민망해서 예, 좋은 레포트들이 거의 사라지고 막 이랬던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 디스플레이 산업이라는 건 TV들 여러분들 어때요? 그 1980년이었나요? 그때 칼라 TV 나왔을 때만 해도요. 그때 혹시 여러분들 칼라 TV 몇 인치가 주로 나왔는지 아세요? 지금 들으시면 깜짝 놀랄걸요? 근데 아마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도 보편적으로 나갔던 게 몇 인치였냐면요. 14인치였어요. 여러분 14인치 TV 브라운 같은 진짜 웃기죠? 근데 지금은 뭐 웬만한 집들 보세요. 50인치, 60인치 막 이러죠, 기본이. 벌써 이제 TV가 엄청 많이 대형화 돼 있어요. 그리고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도 마찬가지고 모니터용들도 요즘 어때요? 엄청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산업이라는 게 여러분 제가 전에도 한번 슬쩍 얘기했던 것 같은데 성장 산업일 때 주가의 흐름이 좋지 이 산업은 쉽게 말하면 성숙도 더 지나가서 이제 완전 포화예요. 포화, 포화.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에 대해서 진짜 이거 뭐 좋게 얘기하기가 참 쉽진 않아요. 이런 디스플레이나 이런 것들은 뭐 마찬가지지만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새로운 신규 수요가 나올 때 기업이 쭉 하고 치고 나가요. 주가도 쭉 하고 치고 나가고. 그런데 이제는 신규로 뭘 새롭게 TV 놓는 집들이 있나요? 아, 물론 뭐 결혼하는 커플들 많으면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아시잖아요. 결혼 커플 수가 지금 계속 줄고 있다라는 뉴스 많이 보셨죠? 그러면 어떻겠어요? 다시 말해서 신규 수요가 이제는 많이 늘지 않고 뭐 어떤 수요에 많이 기대고 있나요? 이런 것들이 교체 수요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좀 이제 아시더라고요. 몇 년 전만 해도 꼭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좋은 얘기할 때 나오던 게 있어요. 뭐냐? 무슨 뭐 월드컵, 올림픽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TV를 바꾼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좋은 리포트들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주가에 전혀 영향을 못 미쳤죠. 왜 그럴까요? 월드컵, 뭐 올림픽 거의 교대로 뭐 2년에 한 번씩 열리고 뭐 이러면요, 거의 매년이에요. 매년. 그렇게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전혀 먹히지가 않아요. 특히 여러분들 지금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제일 많이 얘기 나오는 게 중국이죠. 이럴 때만 해도 LCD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가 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가 안 갈 때도요, 거기 뭐 사장이나 이런 분들 뭐 나와서 인터뷰하거나 뭐 이럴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하고 중국은 기술 격차가 아직 상당히 있기 때문에 중국이 그렇게 쉽게 못 쫓아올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투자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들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laughs> 어떻게 됐나요? 안 됐죠. 왜 그랬어요? 더군다나 LCD 진짜 그렇게 됐나요? 아니죠. 이미 LCD 중국으로 다 넘어갔죠. 지금 우리나라 LCD 거의 안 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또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요, 오늘도 계속 얘기가 나오겠지만 OLED잖아요. LG디스플레이 하면 OLED에서 승부를 낸다 그러잖아요. 그죠? 유기발광 다이오드. 지금 이 OLED 부분도 중국이 지금 LG 디스플레이를 거의 다 쫓아왔어요. 그래서 이 OLED에서도 LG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뭐 아주 우위가 있다, 뭐 몇 년의 기술 격차, 지금 그럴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지금 상당히 많이 넘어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 중국에 대한 이 부분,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은 많아요. 근데 오늘 제가 계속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와, 이거 진짜 이거 이제 완전 맛 간 종목인가? 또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좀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OLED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할 거라 그랬어요. 그죠? 왜 그러냐? 지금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어차피 LG 디스플레이는 OLED에서 승부가 안 나면 안 납니다. 이거는 그럼 희망이 없어요. 그러면 OLED에서 LG 디스플레이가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LG디스플레이 OLED에 대한 전략을 제가 네 가지 정도로 지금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뭐냐면요, 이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OLED TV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완전히. TV 지금도 뭐 웬만한 거 사시려고 나가보세요. 백화점에. 인지수가 저도 참 놀라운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되게 크죠. 이 전자칠판이. 이 정도 인치 OLED TV면요, 얼마더라? 몇 천만 원이 넘어요. 깜짝 놀라. 근데 요게 한 요만큼 되는 OLED다. 그러면 진짜 뭐 한 요만큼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뭐. 그런데 가격 차이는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 OLED 같은 경우에 쉽게 말하면요, 이 프리미엄으로 나가버리면요, 가격을 얼마든지 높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방향이 맞긴 한데 이 방향이 뭐냐면 이 시장이 확장이 돼야 돼요.
사람들이 안 사버리면 안 돼요. 나 너무 비싸서 나 굳이 나 그거 안 살래. 이래버리면 어디다 팔아요? 뭐 속된 말로 그런 거 있잖아. 소는 누가 키워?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로 나가는 건 맞긴 맞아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요. 혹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게이밍 모니터라는 거 아세요? 게임 좋아하는 분들은 이 말 전적으로 공감하실 겁니다. 우리나라 e스포츠에 아주 어마어마한 분 있죠? 누구예요? 네, 페이커. 저도 게임은 잘 몰라도 페이커는 알아요. 워낙 어마어마하잖아요. 와, 저번에 뉴스 나온 거 보셨어요? 그 롤컵인가요? 뭐 그 하는데 와, 뭐 전 세계 얼마? 그럴 때 여러분들 그 게이밍 모니터 있죠? 그 모니터가요, 게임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그 게임 모니터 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에 뭐 예를 들어서 기타에 미치면 기타 엄청나게 막 그 좋은 거 찾아다니고, 그 스피커에 미치면 뭐 스피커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 뭐 몇 달치 월급 모아서 사고 막 그렇게 빠지잖아요. 그렇듯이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 게이밍 모니터가 크고 막 더 생동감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근데 제가 봤을 때 페이커가 좀 약간 후진 모니터 갖고 해도 잘할 것 같아요. 명필은 뭐 붓타들 안 탓하잖아요. 근데 어쨌거나 웬만한 사람들은 붓을 탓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게이밍 모니터에 그렇게 빠져서 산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투명 OLED입니다. LG디스플레이가 이런 쪽은 잘 나가고 있는 건 맞아요. 여러분들 투명 OLED가 되면 뭔지 아시죠? 예전에 나왔던 영화들 같은 데 보면은 막 이렇게 투명한 벽 같은 데 갑자기 빡 하면 뭐 사람이 딱 등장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의학을 뭐 할 때 뭐가 나와서 착착착 한 다음에 막 여기서 막 얘기하다가 또 싹 하면 사라지고 막 이러는 거. 그런 투명 OLED가 이 계속 이제 개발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이것도 투명 OLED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일단은 그냥 벽이야. 평소에는. 이제 방송하고 막 이럴 때 이거 제가 유튜브 촬영하고 할 때 딱 하면 이제 이게 이런 모니터로 바뀌는 거야. 얼마나 좋아요. 이거 자리 안 차지하잖아. 얼마나 좋아. 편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투명 OLED로 나가는 방향을 지금 OLED 전략으로 쓰고 있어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전략은 뭐냐면요, LG디스플레이는 LG전자하고 많이 연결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LG전자가 어떤 산업으로 지금 회사를 키우고 있어요? 전장이죠. 자동차 전장, 전자장비 쪽. 그 차량용 디스플레이. 우리나라 차들 워낙 좋잖아요. 내부는 진짜. 우리나라 차 내부는 제가 봤을 때 벤츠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데보다 내부는 진짜 더 멋있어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때요? 그냥 뭐 모니터가 하나로 그냥 다 뽑혀버리죠. 전에는 뭐 계기판 따로, 대시보드에 뭐 요거 따로, 다 따로인데 요즘은 어때요? 그냥 하나로 통으로 쫙 모니터들이 나오죠. 앞으로 점점 이렇게 계속 나갈 거예요. 더 다른 데들도. 그러면 그런 데 있어서는 LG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현재 중국하고 아직도 기술 격차는 이런 부분은 좀 있어요. 특히나 그러고 OLED로 하면 더 끝내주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LG디스플레이 OLED 이 네 가지 방향 전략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대체적으로 잘 잡은 건 맞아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쭉 하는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리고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던 회사예요. 전에부터 이렇게 할 때 주가가 힘들 때 비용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느냐? LG디스플레이가 이제 비용 절감에 들어갑니다.
작년 3, 4분기에 이미 구조조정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리고 작년 4, 4분기에 추가적인 구조조정을 계속 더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요, 1년에 약 얼마 정도가 세이브가 되냐면요, 약 1,500억 정도가 세이브가 돼요. 근데 이것뿐인지 아세요? 지금 제가 비용이라 그랬죠, 비용. 근데 비용에서 여러분들, 음식점이라고 칠게요. 리빌딩 하듯이 새로 막 멋있게 막 내부 공사하잖아요. 그거 왜 안 하는지 아세요? 자주? 물론 그때 영업을 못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잘. 그런데 또 하나 뭔지 아십니까? 그거 인테리어비, 그거 비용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비용을 전부 다 여기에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린 이걸 뭐라고 얘기해요? 이걸 감가상각비라 그러죠. 이 감가상각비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요, 얘네가 그 주력 라인이 있습니다. 주력 라인이 P6라는 게 주력 라인인데요. 이 P6가 작년 하반기에 얘네가 감가상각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 P6를 깔면은 이 비용을 매년 얼마씩 비용 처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얼마가 들어갔었냐면 매년 1년에 2천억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작년으로 이제 끝났어요. 근데 이것뿐이냐? 올해 대형 oled 라인의 감가상각이 종료가 됩니다. 특히 LG가 대형 OLED가 굉장히 발달해 있다는 건 아시죠? 삼성 디스플레이가 그 LG 디스플레이보다 대형 쪽에서는 뒤지는 거 아시죠? 여러 가지 수율이나 이런 거에서. 이 대형 OLED 라인이 이제 올해 하반기에 감가상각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올해부터 얼마가 비용에서 세이브가 되는지 아세요? 8천억이 세이브가 돼요. 여러분, 이게 작은 금액 같아요. 1년에 비용 8천억이 이제 안 들어가. 올해부터. 제가 그 전에 또 뭐라 그랬어요? 구조조정 해가지고 1년에 1,500억. 그거 두 개 합치면은 그럼 대략 얼마야? 9,500억. 대략 1년에 1조가 지금 이제 세이브가 되네. 그럼 실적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LG디스플레이가 지금까지 주가가 그나마 반등하려고 하고 막 하려고 그럴 때마다 이게 주봉으로 보면 요럴 때 있잖아요. 요럴 때 요렇게 요럴 때 이렇게 올라오고 막 요럴라 그럴 때 있죠. 이때 다 보면 뭐였냐면요, 실적이 좀 좋아질라 그럴 때. 그런 얘기가 나올 땐 LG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이게 아마 LG디스플레이 이제 핵심이 되겠죠. 21년 이후에 4년 만에 지금 흑자로 돌아선다 그래요. 올해부터. 그래서 지금 LG디스플레이가 혹시 일가 친척이나 누구 아니면 뭐 친구나 다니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어려운 거는 이제 진짜 다 끝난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분들 은근 있을 거예요. 얘네가 지금 4년 만에 이제 흑자 전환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PBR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얘네 PBR 0.63이에요. 여러분 뭐 작년에 PBR 워낙 많이 떠들었잖아요. <laughs> 아시죠? 저 PBR, 저 PBR. 얘네 저 PBR 0.63이에요. 이 정도면은 제가 왜 아까도 월봉을 보여드렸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상장한 이래로 얘는 예. 그런데 이제 흑자 전환이 올해부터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지금보다 더 굳이 나빠진 주가 수준을 보진 않겠다. 그렇지만 LG디스플레이가 뭐 몸집이 가벼워서 그렇게 막 날아다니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갖고 계신 분들 은근 질문들 많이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빨리 내가 다른 걸 옮겨가야 돼, 그런 분이라면 뭐 손대는 거 굳이 나쁘진 않겠지만, 그렇지 않은 이 유튜브 시청자분들이라면 요거 같은 경우에 어쨌거나 시간이 가면서 지금보다 더 나은 주가 수준으로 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익QnC 주식 좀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라면 예, 익숙하고 아닌 분들이라면 되게 생소할 거예요. 일반적인 웬만한 회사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회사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B2C라고 불러요. 기업하고 소비자하고 서로 연결된 회사들. 근데 우리가 흔히 업자 가격 있죠. 뭐 업자끼리 이런 거. 그런 회사들은 뭐라 그래요? B2B라 그러죠. 이런 건 일반 소비자들하고는 안 만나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상대적으로 어때요? 잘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시겠죠? 원익 QnC라는 회사는 이 B2B 회사입니다. 특히나 원익 QnC에 대해서 주식 쪽에서 좀 어느 정도 하신 분들 아니면은 원익 QnC라는 회사 이름도 못 들어보신 분들이 태반일 거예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워낙 원익그룹이라는 그룹이 워낙 유명해요. 반도체 소부장 아시죠? 이 소부장 쪽에서는 이 회사가 굉장히 끝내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2003년도인가요? 그때 분할을 돼가지고 이제 원익 QNC를 했는데요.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이 공정에요, 석영이라는 게 있어요. 석영. 이걸 영어로는 뭐라 그러냐? 쿼츠라 그럽니다. 쿼츠. 그리고 세라믹 부품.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얘네가 시장 점유율이 약 한 40% 가까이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이 쿼츠 하는 데가 여기 말고 또 있어요. 글로벌로 따지면 전 세계에서 얘네가 차지하는 게 한 20% 되고요. 근데 어쨌거나 석영, 쿼츠에서 우리나라 제일 대빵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원익 QnC가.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같은 경우에는요, 이걸 좀 잘 아셔야 되는 게 얘는 고온 고압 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그냥 쉽게 틱딱틱딱 만들어지겠어요? 반도체인데? 좀 더 들어가면 뭐 세정, 식각 이런 것도 나오겠지만 여러 가지 화학약품을 많이 써요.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중앙 집중시켜가지고 화학약품 이렇게 뿜어주는 그 회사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독한 화학약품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석영 쿼츠하고 이 세라믹 이게 특성이 뭐냐면 얘네들이요, 고온 고압 이런 열에 굉장히 강해요. 엄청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석영하고 이 세라믹 부품들을 쓸 수밖에 없어요. 고온 고압에서 부품들이 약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 부품들이 잘못하면 변형이 일어납니다. 당연할 거 아니에요. 이게 너무 강하지 않으면은 좀 쓰다 보면 그냥 여러분들 변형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열하고 압인데. 그렇잖아. 그런데 얘네들은 이거를 이겨낼 수가 있어요. 반도체에서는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수율입니다. 수율.
쉽게 말하면 100개를 만들었을 때 완성품이 몇 개냐, 불량품이 몇 개냐, 이 수율이거든요. 반도체하고 이 디스플레이 이쪽은 이 수율이 핵심이에요. 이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어려운 게 이거였어요. 수율 작년에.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이 수율 싸움을 점점 해갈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죠. 어찌됐건 이건 지켜볼 거고요. 오늘은 뭐 그 얘기는 아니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러다 보니까 수율을 맞추는 회사 거를 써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바꾸질 못해요. 그리고 또 하나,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고온 고압에서 버텨야 되잖아요. 독한 화학물질 이런 거 다 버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기들끼리 해먹는 그 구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유리해진다라는 거죠. 여기 기사 하나 보면 원익그룹의 비상이라고 해서 뜨죠. 잘 나가는 쿼츠 산업. 이제 MOMQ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포인트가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2018년도에 미국의 모멘티브라는 회사가 있어요. 모멘티브의 쿼츠 사업부를 얘네가 인수합니다. 근데 이 쿼츠 사업부를 인수하는데 얘네가 SPC로 인수를 해요. 이게 뭐예요? 특수목적 그 회사죠. 기업을 뭐 인수하거나 이러려고 잠깐 짓는 쿼츠 사업부를 얘네가 인수를 하는데 MOMQ라는 회사로 해가지고 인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특수목적을 할 때 자기가 혼자 돈을 다 낼까요? 자기가 혼자 다 내서 이 회사를 인수하면 특수목적을 세울 필요가 없겠죠. 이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다른 돈 있는 애들하고 잠깐 우리 한번 팀을 만들까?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특수목적 회사가. 그 drag along 뭐 이렇게도 말하는데 이게 뭐 동반매도 청구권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교보생명이 몇 년 전부터 이 drag along 때문에 재판도 가고 그랬던 거 아세요? 1심, 2심 지금 나고 막 이랬죠. 왜냐면 상장을 몇 년 안에 뭐 시킬 테니까 나한테 뭐 이거 돈 도와줘. 그랬는데 상장을 못 시키면 어떻게 돼요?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회사를 또 어디로 생각하시면 쉽나 하면요. 신세계 그 SSG. 얼마 전에 막 나왔죠. 뉴스에. 그것도 다 동반매도 청구 drag along이에요. 쉽게 말하면 약속을 하고 돈을 받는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이 회사를 상장을 시킬게. 근데 이 회사가 뭐 매력이 없으면 상장 못 시킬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회사가 이 쿼츠 사업부 이게 들어와가지고 원익QnC 매출의 거의 절반을 차지할 만큼 핵심 자회사가 됐습니다. 제가 그랬죠. 이 쿼츠 산업은 아무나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2018년도에 인수할 때 뭐라 그랬냐면요. 24년 5월까지 상장을 시키겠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24년 5월 지났잖아요. 지금 25년 1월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MOMQ가 상장됐다는 소리 들었어요? 못 들으셨죠? 어떻게 됐냐? 얘네가 1년을 더 연기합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올해 5월까지는 얘네는 거의 무조건 상장시켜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핵심 자회사거든요. 매출의 50%를 내요. 걔를 상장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상장이 우리나라에 상장할 수도 있지만 미국으로 상장할 수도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면은 올해 상반기에 얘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슈가 충분히 일어날 수 있죠. 물론 뭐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 거냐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볼게. 원익QnC 같은 경우에 참 물려 계신 분이 많아요. 이때 HBM 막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같이 어떤 그 업종의 덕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주가가 빠지죠. 왜 그럴까요? 얘는 HBM 쪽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훨씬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건 뭐냐면 얘가 하는 것 중에 우리가 레거시라 그러죠. 레거시 시장. 레거시라고 이걸 표현하는데요. 디램이나 낸드, 쉽게 말하면 메모리. 작년 하반기 때 별 볼일 없었잖아요. 그 반도체들 삼성전자도 힘들고 막 다 그랬잖아요. 여러 가지들. 그래서 주가가 다시 쭉 하고 밀려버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이렇게 물린 사람들이 많은데 이 회사가 포기가 안 되죠. 왜요? 장점일 수도 있고 약점일 수도 있고 한데요. 이 회사는 실적이 잘 나와요. 주가가 이런 데도 실적이 잘 나와요. 이 석영 쿼츠 이 산업이나 세라믹 부품은 진입장벽이 높다 그랬죠. 그런데 자기네들끼리 쉽게 말하면 몇 회사가 다 해먹는 구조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반도체는 기본빵 아무리 어쩌고 저쩌고 해도 반도체 매출이 뭐 줄었다 그래도 아예 안 팔려요. 결국 반도체는 더 많이 팔리냐 앞으로 성장이 좀 덜 되냐 이거의 차이지, 기본적으로 계속 팔리는 부분은 꽤나 매출은 꽤 높아요. 제가 그 세라믹 부품 얘기했는데요. 얘네들 부품들은 교체용이에요. 계속 들어가야 돼요. 교체용으로. 그 자동차로 따지면 여러분 브레이크 패드 한 번도 안 바꾸고 차가 계속 뭐 5년 10년 탈 수 있을까요? 물론 5년 10년 탈 수도 있을 거예요. 운행을 안 해놓으면. 근데 운행을 하면 어때요? 무조건 브레이크 패드 바꿔야 돼요. 어느 정도 타면. 그죠? 그 교체 수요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얘네들 부품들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실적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포기가 안 되죠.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우리 한번 복습해보죠. 제가 저번 주에 반도체에 관해서 설명할 때 반도체는 실적이 좋을 때 보는 거라 그랬어요. 아니면은 실적이 막 안 좋고 막 어쩌고 저쩌고 기사가 나올 때 봐야 된다 그랬어요. 안 좋고 막 뭐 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야 된다 그랬죠. 지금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왜 여러분들 자꾸 에러가 뜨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실적을 몰라 그러세요. 아닙니다. 사이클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 좋은 뉴스, 이제 희망 없고 뭐 어쩌고 할 때 실은 그때 반도체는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실적이 앞으로 막 좋아져서 막 잘 나와. 그때부터 오히려 조심해야 돼요. 지금 어떤 회사는 오히려 봐야 되고 어떤 회사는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돌려서 힌트 드린 거예요. 지금 원익 QnC 질문 몇 분 하셨는데 그렇다고 하면 뭐 급작스럽게 뭐 아주 올라갈 만한 뭐 매력적인 회사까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중에 보면 해소하지 않겠냐, 이 주가 수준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바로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입니다. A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려야지. 그거 약자 아니에요, 에이피알. 또 여러분들 진짜로 믿으시면 안 돼요. 에이피알이 뭐의 약자냐면요, Advanced People's Real Life의 약자입니다. 홈 미용 디바이스. 그러니까 집에서 쓰는 미용기구, 피부 좋게 해주는, 예, 그런 회사예요, 주로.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브랜드별 매출 비중을 보면 메디큐브라고 있습니다. 그 메디큐브가 얘네 매출의 한 45%가 되고요. 거의 둘이 비슷해요. 그리고 화장품 에이프릴스킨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게 또 한 45% 돼요. 그리고 나머지가 한 10% 정도 되고. 지금 이걸 잘 보셔야 되는데요. 얘는 국내하고 해외가 50대 50이에요. 보통은 해외 쪽이 더 많거나 국내 쪽이 더 많은 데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네는 국내에서도 잘 팔렸고 해외에서도 지금 잘 팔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홈디바이스 대표적인 age-r 시리즈인데요. AG가 예, 나이, AG, 부스터 프로 미니인가요? 예, 그리고 울트라 튠인가요? 그렇게 또 신제품을 만들었어요. 근데 요번만 만든 게 아니에요. 얘네는요, 전 이 회사를 굉장히 저도 잘 지켜보고 이 회사 공부할수록 아, 이 회사 재밌다라고 느끼는 회사인데 매년 얘네들은 두세 종의 신제품들을 계속 냅니다. 제가 알기로 21년도 매출이 100억이 조금 넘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22년 매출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대략? 1200억이 됩니다. 23년 매출이 얼마인지 아세요? 2200억이에요. 100억 조금 넘던 회사가 1200억을 찍더니 그 다음엔 2200억을 찍어버려요. 그냥 웬만해서 이게 가능한 수치라고 보세요. 이건 진짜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소리예요. 물론 누가 그러실 거예요. 아니 그때 코로나 때문에 막 홈 뭐 집에서 막 미용기구들 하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 정도 매출 성장을 기록한다는 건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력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좀 전에도 그랬지만 코로나 이후부터 우리가 home beauty device들 있잖아요. 이런 기구들 집에서 갑자기들 많이 쓰셨잖아요. 피부과를 집으로 이제 옮기는 시대가 됐다 이렇게들 말했는데요. 반대로 좀 또 안 좋은 손해를 보신 분들이 있어요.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요, 화장품 아줌마라는 말들이 있었어요. 방판 화장품 아줌마들. 못 들어보셨나요? 그 당시엔 이제 뭐 그거죠. 태평양 <laughs> 이런 거, 예, 한국 화장품. 예. 그래가지고 그 야구르트 가방 같이 이렇게 화장품 가방이 있어요. 아마 기억들 나실 거예요. 녹색 가방. 거기에 이렇게 핫그림 그려져 있고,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 기억나시죠? 태평양은 이렇게 뭐 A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고, 이런 화장품 들고 다니셨잖아요. 그분들이 와서 피부 미용까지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이렇게 피부 관리를 해주면서 화장품들을 파시고 했거든요. 이제 그런 거 못 보시죠? 안 보이시죠? 왜냐하면 이제는 진짜 집에서 다 이렇게 스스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이제 이 홈 디바이스가 됐거든요. 뷰티 디바이스가. 이제 이쪽이 굉장히 잘 되니까 대기업들이 많이 뛰어들었어요. 그 대기업 중에 마스크 쓰고 막 어디 있지 아시죠? LG전자.
그리고 뭐 이루다, 뭐 하이로닉 이런 데들이 홈 뷰티 디바이스 기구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싼 것들은 뭐 20만 원대도 있고요. 비싼 거는 몇백만 원대도 있어요. 그래서 서로 간에 어마어마한 각축장이 돼요. 근데 얘네들이 요번에 신제품 부스타 프로라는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한 2, 30만 원대예요. 얘네들이 제품 매년 뭐 두세 가지씩 내놨는데 매출이 이렇게 늘었다 그랬죠. 늘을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얘네는요, 이 부스타 프로 같은 경우에는 탄력, 보습, 모공, 광택 이렇게 해가지고요 6 in 1을 해요. 그러니까 6가지 기능을 이 2, 30만 원대 기구 하나에 넣어버려요. 근데 이게 꽤 품질이 괜찮대요, 써보면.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런 게 매출로 이렇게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얘네들 대표적인 게 age-r 시리즈라 그랬죠. 이 age-r 시리즈가 여러분들 이 홈 뷰티 디바이스 쪽에서는요, 우리나라 시장의 거의 30% 이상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신의 한 수가 있어요. 저도 솔직히 이 회사를 관심 갖은 게 이분이 모델로 나오면서부터예요. 바로 여기 모델이 김희선 씨죠. 김희선 씨가 나와가지고 이거 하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극적인 변화 놀랄걸?
제가 알기로 그분이 뭐 77년인가? 이제 거의 50 다 됐죠. 그런데 지금도 보세요.
AGR은 기술력이 달라.
나이 든 거 전혀 안 느껴지죠. 그런 분이 광고로 나와서 그걸 써! 그러면 효과가 어떻겠어요? 갑자기 뜬 스타가 쓰는 거하고 또 틀리죠. 왜? 김희선 씨는 20대부터 아시잖아요. 예. 여신이라 그랬잖아요. 다들. 50이 다 되는데 그 미모를 유지하는데 그 기구를 써. 그럼 어떻겠어요? 모든 게 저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딱 맞아 떨어졌다고 봐요. 제가 아까 국내하고 해외를 반반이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랬냐? 국내는 김희선 씨 때문에 굉장히 매출이 빨리빨리 그렇게 늘었어요. 근데 해외 쪽도 지금 매출이 굉장히 빨리 늘고 있어요. 해외 쪽에서 좀 지켜봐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올해부터 이 북미 시장 쪽으로 해가지고 아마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얘네 요번에 실적 좀 별 볼일 없던데요 이럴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최근에 출시된 게 울트라튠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반응이 조금 예상보다 좀 저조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얘네가 아마존 플랫폼을 이용합니다. 근데 걔네가 아마존 플랫폼 수수료 인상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비용이 발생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이너스 된 부분이 있어요. 차트로 한번 볼게요. 신규 상장한 애는 신규 상장한 가격에서 좋은 패턴 안 좋은 패턴 얘기하죠. 제가 지금 빨간 선을 그었죠. 여기가 딱 어딘가요? 신규 상장에서 안 좋은 패턴에서 그냥 그런 패턴으로 오는 저항선이죠. 계속 맞고 떨어지는 데가 거의 이 가격이죠. 지금 딱 그 가격에서 저항받고 있죠. 여기를 뚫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좋은 패턴에서 혼돈의 구간으로 들어가죠. 이 혼돈의 구간에 들어가면 얘는 또 새로운 가격대에 들어가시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런 얘기 생각할 거예요. 어? 반장님, 얘 작년 2월인데요? 상장했던 때가? 그러면은 이제 올해 2월 있으니까 1년 보호예수 물량 풀리니까 이런 생각하시죠. 얘네는 보호예수 물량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보호예수 물량 풀릴 게 없어요. 풀릴 것들은 이미 다 팔았고요. 대주주 물량밖에 이제 안 남았어요. 근데 대표가 자기 주식 팔겠습니까? 커가는 회사? 안 팔지? 당연히. 그렇게 따진다면 항상 제가 말했는데 신규 상장한 다음에 보호예수 물량들, lock-up 물량들 풀리는 거 걱정하잖아요. 얘는 근데 이제 lock-up 물량이 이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오히려 이렇게 잡던 발목이 이제 저는 풀린다고 봐요. 시간이 가면서. 그리고 아까도 말했죠. 올해 북미 쪽에서 그런 부분도 또 있고 그렇게 따진다 그런다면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 갖고 계신 분들은 더 긍정적으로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세계 열심히 달렸는데요. 자꾸 메일을 주셔야지 그 메일 속에서 다 고른 종목들이에요. 예, 그리고 메일에 많이 오는 종목들 위주로 고르니까 여러분 걸 직접 상담 받을 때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와, 요번 주 되게 추웠죠? 예, 다음 주 그래도 요번 주보다 좀 낫다라고는 하는데 아유, 그래도 춥긴 추워요. 그죠? 근데 이렇게 추워야지 또 겨울은 맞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또 저희가 관심 가져야 되는 분들 조금 더 관심 가지면서 같이 또 이렇게 추운 겨울 범동산은 잘 이겨내야죠. 전 또 다음 주 수사반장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